안녕하세요, 조상자입니다. 지금 오늘은 릴리님 구성 영상 들고 왔는데요. 릴리님의 경우 만원의 행복 랜덤박스 골고루 버전으로 구매하셨습니다. 그래서 wrapping지 한 세트, 인스 두 세트, 떡메 두 세트, 도무송 다섯 세트, 포카 세 세트 들어가고요. 기본돈 사천 원에 즉입돈 오천 원까지 들어가고 제가 선물로 수봉 한 세트 넣어드렸습니다. 그럼 릴리님 구성 보러 가실까요? 먼저 들어가는 wrapping지 이렇게 깔아주고 왔고요. 떡메는 요런 흑임자 체크리스트 떡메 한 권, 요런 토미 떡메 한 권, 요런 여운형 도무송 한 세트, 요런 두부 도무송 한 세트, 요런 포도 도무송 한 세트, 요런 슈잉슨 유출차 고비어 도무송 한 세트, 요런 까미 도무송 한 세트 이렇게 들어가고요. 요런 포카 한 세트, 파자마 파티핏 포카 한 세트, 요런 포카 한 세트 들어가고 인스로는 요렇게 각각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. 그리고 덤으로 들어가는 거는요, 요런 떡메 한 권, 요런 두부 인스, 요렇게 도무송까지 들어가고요. 수봉은 이 버전으로 열 장, 여기는 믹스식으로 열 장 해서 같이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. 그리고 영수증이랑 간식도 같이 넣어서 보내드릴 거고요. 구매해주신 릴리님 너무 감사하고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